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목이 역설적입니다. 그러나 이 고난이 우리에게 순풍이 되기를 우리가 믿는 또 소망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시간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누구나 크고 작은 고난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불어오는 바람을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내리는 비를 누가 피할 수 있겠습니까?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차피 있는 고난, 이 고난을 어떻게 하면 피해갈까 보다 어떻게 어떤 자세로 마주할 것인가가 더 중요할 것입니다. 위대한 사람들 중에는 고난을 잘 극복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1890년 미국에서 3남매 중 장남으로 태어난 한 농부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가 6살일 때 그의 아버지가 죽었고 또 기울어져가는 가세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기 위해 이 어린 소년도 농장일을 도와야만 했습니다. 어머니의 재혼과 새 가족들과의 갈등으로 14살이란 어린 나이에 독립해야 했고 다양한 일을 그때부터 시도했습니다. 미국 전역을 떠돌며 보일러 점검원, 보험 판매원, 철도 노동자, 소방사 등등 하지 안 해본 일이 없었습니다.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어서 잠시 군에 입대했다가 제대하기도 하였습니다. 1920년에는 오하이오 강을 오가는 전기 연락선을 운행하는 사업을 시작하였는데 이 사업도 자동차가 생기고 또 사업 자금도 동나는 바람에 금방 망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선택한 그의 사업은 주유소였습니다. 한창 잘 되는가 싶더니 곧 대공황과 시대적인 불운으로 말미암아 이 사업도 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가 잘하는 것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요리였습니다. 그가 주유소를 하는 동안에 기다리는 고객에게 요리를, 음식을 조금씩 조금씩 대접한다는 것이 그의 특기가 되었고 그의 어떤 숨은 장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요리에 점점 빠져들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틈틈이 쌓아온 요리 실력으로 레스토랑을 하나 오픈하게 됩니다. 이 식당은 점점 유명세를 탔으며 레스토랑으로 번 돈을 활용해서 근처에 부지를 매입한 후 들르는 여행객들과 숙박객들이 머무를 수 있는 모텔 사업도 시작하게 됩니다. 그 정도로 잘 되었습니다. 그러나 1939년 불의의 화재로 말미암아 그의 레스토랑은 거의 전소되다시피 했고 완전히 거의 망하기 일보 직전이 되었습니다.
다행히 나중에 레스토랑은 가까스로 복구했으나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인해 그의 모텔 숙소 사업은 결국 접게 됩니다. 그러나 시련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1950년쯤에는 그의 레스토랑 바로 앞을 지나가던 그 국도가 있었는데 많은 미국 사람들이 이 국도를 이용했지만 더 새롭고 좋은 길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 국도는 거의 사람들이 쓰지 않는 도로가 되었고 자연스레 그가 이 사람이 세운 이 레스토랑도 손님이 끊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망했습니다. 결국 아내와 아이들마저 그를 두고 떠나버렸습니다. 그의 나이 60세 때 그는 모든 사업을 접게 되었습니다. 60살이 넘은 그에게 남은 것은 정부에서 주는 얼마 되지 않는 돈과 낡은 자동차와 그리고 몇 벌 되지 않는 양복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자신의 요리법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직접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것은 이제까지 많은 실패를 보았고 나이도 많았으므로 포기했습니다. 대신 자신이 개발한 그 조리법을 다른 사람들에게 팔고 다른 레스토랑에 전수하고 이 대가로 이익의 일부를 받는 가장 기초적인 그런 프랜차이즈 형태의 사업을 구상했습니다. 그는 그의 조리법을 팔기 위해서 미국 전역을 떠돌며 자신의 조리법을 팔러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 조리법을 팔기 위한 거래에서 몇 번이나 거절당한지 아십니까? 1000번 하고도 8번을 더 거절당했습니다. 1008번을 그의 조리법을 거래함에 있어서 그는 거절당했습니다. 아무도 이 한물간 나이 많은 할아버지의 요리법에는 관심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마침내 1009번째 시도 끝에 이 할아버지의 조리법을 구매하고 식당을 열어주겠다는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이 조리법을 구매한 사람은 피트 하먼이라는 사업가였고, 이 조리법을 전수한 60이 넘은 노년의 할아버지의 이름은 커넬 샌더스 할아버지였습니다. 사진을 보여주십시오. 이 할아버지 아시죠? 우리가 잘 아는 KFC 할아버지입니다. 이 동상은 이 샌더스 할아버지의 조리법을 처음으로 인수한 피트 하먼이 세운 KFC 1호점, 미국 솔트레이크 시티에 있는 KFC 1호점 앞에 세워져 있는 동상입니다. 그의 동역자 피트 하먼과 왼쪽에는 샌더스 할아버지가 서 있습니다.
1980년 90세의 나이로 이 할아버지는 천국에 갔습니다. 천여 명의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그의 트레이드마크였던 하얀 양복을 입고 그는 무덤에 묻혔습니다. 참고로 당시 가난했던 이 커넬 샌더스 할아버지는 여러 벌의 양복을 구매할 여력이 없어서 거래처를 다닐 때에는 언제나 여름용 하얀 양복, 우리가 늘 트레이드마크로 알고 있는 그 하얀 양복, 그것만 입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하얀 양복이 이 할아버지의 트레이드마크가 된 것입니다. 그가 죽을 당시 KFC는 전 세계 48개국에 약 6천여 개의 매장을 갖추고 20억 달러의 매출을 기록하는 대규모 프랜차이즈로 성장한 상태였습니다. 커넬 샌더스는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습니다. 당시 세계적인 목회자였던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과도 친분이 깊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고난 가운데 소망을 잃지 않고 오뚜기처럼 일어선 데에는 분명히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소망과 간절한 기도가 있었을 것입니다. 인생의 가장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그가 정신병원까지 입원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그런데 그 정신병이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 통렬한 회개기도를 통하여서 회복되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그의 화려한 성공 뒤에는 숱한 고난과 하나님을 향한 몸부림, 그런 것들이 곳곳마다 새겨져 있습니다. 그의 신앙의 몸부림의 흔적, 그의 진지한 하나님 앞에서의 몸부림의 흔적은 그의 간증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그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결국 소망을 주는 위대한 전도자로 생을 마무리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물질적, 육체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면 다른 사람들은 모두 행복한데 자신에게만 고통이 찾아왔다고 생각하고 낙심하고 원망하기 쉽습니다. 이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은 고난이 가져다 주는 고통은 누구에게나 같지만 어떤 자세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고난이 축복이 될 수도 있고 그 반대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성 어거스틴은 하나님의 도성이라는 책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고통은 동일하나 고통당하는 사람은 동일하지 않습니다. 악한 사람은 똑같은 고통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을 비방하고 모독하지만 선한 사람은 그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사람이 무슨 고통을 당하느냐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당하느냐가 문제입니다. 똑같은 미풍이 불어오지만 옷물은 더러운 냄새를 풍기고 거룩한 기름은 향기로운 냄새를 풍깁니다.
시편 기자는 고난당한 것이 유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119편 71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하였기 때문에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시편 기자의 인생을 바라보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관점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이 무익이고 무엇이 유익입니까? 무엇이 좋은 일이고 무엇이 나쁜 일입니까? 그것이 어떤 일이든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배우고 하나님을 알게 되면 좋은 일이고, 그렇지 않다면 그것이 어떠한 일이든지 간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된다면 아무리 좋고 사람들이 보기에 좋은 일이라도 무익하고 의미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시편 기자의 삶의 관점입니다. 고난이 있고 없고 내 삶에 행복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내가 하나님을 알게 되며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 그 자신의 삶의 가장 큰 유익이 된다는 것, 그것이 시편 기자가 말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시편 119편 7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이다. 여기서도 시편 기자의 관점을 알 수 있습니다. 주께서 때로 나에게 고난을 주시고 괴로움을 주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시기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성실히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 어거스틴이 말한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사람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때 우리는 진주 속에서 빛나는 진주보다 더욱 빛나는 귀한 믿음을 가지게 될 줄 믿습니다. 워너 솔맨이라는 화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가정에 고통이 찾아왔습니다. 병원에 가니 의사가 말했습니다. 당신은 임파선 결핵입니다. 길어야 석 달밖에 살지 못합니다. 유명한 가수였던 이 솔맨의 아내는 그 당시 임신 중이었습니다. 솔맨은 이 아내에게 더욱 미안한 마음을 갖게 되었고 곧 태어날 아이를 생각하면 도저히 잠을 잘 수 없을 만큼 괴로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그의 아내가 그를 위로하며 말했습니다. 여보, 3개월밖에 못 산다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3개월을 허락해 주셨다고 생각하면 안 될까요? 그렇게 생각하면서 감사하며 살아봅시다. 그리고 아무도 원망하지 맙시다. 3개월이 얼마입니까? 천금 같은 그 기간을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 봅시다. 3개월이나 되는 기간을 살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솔맨은 이 아내의 말을 곰곰이 생각한 끝에 더 이상 원망과 불평의 말을 하지 않고 아내의 말대로 남은 3개월 동안 오직 감사하며 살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그는 아주 작은 일부터 모든 것에 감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생애의 마지막 작품이라 생각을 하고 모든 힘을 다해 예수님의 초상화를 그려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작업이 다 마칠 즈음에 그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시한부 인생 3개월이 지났는데도 몸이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강건해진 것입니다. 병원에 가서 다시 진단해 보니 임파선 결핵이 깨끗하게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그의 주치의는 너무나 놀라 물었습니다. 도대체 3개월 동안에 무슨 약을 먹었기에 이렇게 깨끗이 나았습니까? 그때 솔맨은 말했습니다. 저는 아내가 준 감사하라라는 약을 말고는 먹은 약이 없습니다. 그리고 솔맨이 그렸던 이 예수님의 초상화는 그야말로 대박을 쳤고 1940년대부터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 5억 부 이상 판매되고 인쇄된 그림이 되었습니다. 이 그림이 바로 그 유명한 Head of Christ라는 솔맨이 그린 예수님의 초상화입니다. 이 그림을 보신 적 있으십니까? 많은 분들이 보셨겠죠. 한 번쯤은 보셨을 것입니다. 아주 유명한 예수님의 성화입니다. 이 그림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이었던 솔맨이 그가 아팠을 때, 그가 가장 극심한 고난 당했을 때 그렸던 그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결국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고난과 역경은 있습니다. 그러나 고난과 역경은 우리 인생을 방해하는 역풍처럼 보일 때에도 그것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이끄는 순풍이라는 사실을 시간이 지나면 더욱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난과 어려움이 있습니까? 오늘 시편 기자의 말씀처럼 고난을 통해 주님의 율례를 배우고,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느끼며, 고난을 통해 우리에게 더 큰 사랑의 소리로 외치시는 하나님을 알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고난이 때로는 우리를 방해하고 때로는 우리 삶에 찾아온 불청객처럼 느껴질지 모르나, 그러나 하나님은 성경의 수많은 사람들을 이 고난이라는 연단의 도구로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동역자로 세우심을 보게 됩니다. 철이 불 가운데 더욱 연단되는 것처럼 비록 모든 것이 연약하지만 내가 이 연단을 거치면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라는 그 욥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증명하시기 위해서 고난을 쓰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고난은 우리의 친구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고난은 우리의 배우자입니다. 우리의 친구와 우리의 동역자와 우리의 배우자와 함께 잘 사는 법은 이 고난을 멀리하고 밀어내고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이 고난을 품고 어떻게 하면 함께 살아갈지, 어떻게 하면 이 고난이 진흙 속에 빛나는 진주처럼 빛나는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이 될지, 그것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전심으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외치시는 사랑을 우리가 듣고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더 기도의 깊이가 깊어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입니다. C.S. 루이스가 한 말로 설교를 마치기를 원합니다. 그가 그의 고통의 문제라는 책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고난은 고집스럽게 우리의 주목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은 쾌락 속에서 우리에게 속삭이시고 양심 속에서 말씀하시며 고통 속에서는 소리지십니다. 고통은 귀먹은 세상을 불러 깨우는 하나님의 메가폰입니다. 하나님은 고통과 고난 가운데 메가폰을 드시고 우리에게 사랑한다 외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고난 가운데 내가 너를 업고 가겠다. 고난 가운데 내가 가장 가까이 너에게 머물겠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오늘 고난 당한 우리 여러 성도님 계십니까? 우리 지체님 있습니까? 고난은 우리를 불러 깨워서 하나님께로 이끌게 하는 하나님의 외침이자 하나님의 메가폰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외침입니다. 오늘도 그 사랑의 외침을 듣고 계십니까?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고난이 있고 없고가 문제가 아니라 그 고난을 대하는 나의 자세, 나의 태도가 문제라고 오늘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 고백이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고난 통하여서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어지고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누리는 이 특기 기간 가운데 마지막 남은 이 이틀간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 더욱 전진함으로 더욱 기도함으로 외치시는 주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